오늘도 시편 칠십구 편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이 시편 칠십구 편은 이방 나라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점령을 당하고 또 성전이 무너지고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감으로 나라가 망하게 되었을 때 성도가 해야 할 기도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이런 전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나 이 중동 지역에서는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고요. 또 종교와 이념의 문제로 총칼을 맞대고 싸우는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나라가 다른 나라에 의해서 피해를 입게 되면 강대국들에게 호소를 하거나 유엔에 호소를 하게 됩니다. 한 나라의 수도가 이 적들에 의해서 무자비하게 폭격을 당하고 또 민간인들을 죽이는 일을 하고 있으니 좀 도와달라 이렇게 호소를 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오늘 이 시편 칠십구 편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위에 있는 이런 강대국에 의해서 나라가 점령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 호소를 하는 것입니다. 어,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때를 이 남쪽 유다가 멸망받았을 때 비씨 오백팔십육 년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성전을 불태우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간 때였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때 나라는 망하고요. 왕들과 권력자들은 다 포로되어 잡혀가고 또 백성들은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그때의 참상을 이 시편 기자가 노래를 합니다. 여러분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방 나라들이요 예루살렘을 점령을 하고 성전을 더럽혔고 또 주의 종들, 이 종교 지도자들을 죽여서 새 밥이 되게 하고 또 성도들, 이 백성들을 죽여서 짐승들이 먹게 하고 또 살아있는 자들은 다 포로로 잡아갔기 때문에 남아있는 자들은 이 죽은 사람들을 매장하지 못해서 시체가 땅에 흩어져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다윗의 때나 이 솔로몬의 때 그렇게 강대국이었던 이스라엘이 이제는 이방 나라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또 조소거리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역사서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왜 우리를 이렇게 망하게 하느냐고 따지고 하나님께 원망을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겠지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알고 하나님 마음을 아는 성도들은요, 이런 고난과 재난이 일어났을 때 기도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부터 이 시편 기자는 성도가 이럴 때 당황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무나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악한 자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믿음 있는 자들은요, 그 심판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다니엘이나 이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같은 이런 믿음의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 심판의 현장에서도요, 뜻을 정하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그런 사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 중에 아무리 큰 일이 생기고요, 나라가 망하고 지구가 멸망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심판하시고요, 의인들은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큰 환난과 고통을 더하시는 것은 자기의 죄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 절부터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노하시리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한 것 때문에 고난을 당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노를 그치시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나라들에게 이 노를 쏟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성도들이 큰 고통을 당함으로 이제는 깨닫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라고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 그들이 야곱을 삼켰다는 것은요, 불순종하고 욕심 많은 이 야곱은 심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야곱의 다른 이름이 이스라엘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알고 변화되면 이제 이스라엘, 승리자란 이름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 야곱의 모습은 심판을 받았지만 이 믿음 있는 성도들은 다시 한번 회복시켜달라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기 백성들을 구원할 것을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 기도를 잘 보시면요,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고요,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의 죄를 사해달라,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나라가 망해도요, 성도는 망하지 않습니다. 성도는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도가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의 백성답게 믿음으로 살고요, 또 자기 죄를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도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의인은 반드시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요, 세상이 아무리 혼란스러워도 믿음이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요, 성도는 어떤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 의로운 삶을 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히 엎드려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회개할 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우리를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삶이 힘들지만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으로 기도하시고요, 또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편 기자는요, 성도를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이 시편 기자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를 갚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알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갇힌 자나 죽이기로 정해진 자들도 하나님께서 보존해달라, 지켜달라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성도를 위한 기도입니다. 때로는 성도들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심으로 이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심으로 성도가 복을 받는다는 것을 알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도요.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 배나 갚게 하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우리가 비난을 받는 그 비난의 칠 배를 갚아달라는 것은 여러분 일곱이라는 숫자가 완전함을 나타내기 때문에 확실하게 복수해달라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성도가 하나님께 호소하고 기도하는 이유는 남은 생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삼 절에 보시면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성도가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앞으로 남은 생애 동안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후시대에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나라를 잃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에 나라를 잃어버리고 고통스러워할 때 여러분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핍박을 받으면서 또 비참하게 순교를 당한 일을 경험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많은 기독교인들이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했지만 사실 오늘 이 시편 칠십구 편에 나오는 이 성도의 기도를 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예수 믿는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시고 우리의 후손들을 지켜주심으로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오늘날 지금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이 시편 칠십구 편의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얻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망하고 고난을 당하는 가운데서도 이런 의인의 기도를 하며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본분을 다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삶의 현장에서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의인의 삶을 살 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또 나라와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비록 적은 수가 예배할지라도 의인의 삶을 사시고요. 또 기도의 일꾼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나라와 섬기는 교회와 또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위해 또 우리 가정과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